안녕하십니까. 저는 요번에 네오스마트펜 체험단으로 선정된 강사 사각사각이라고 합니다. 제가 사각사각이라고 이름을 지은 거는요, 제가 오랜만에 예전에 2006년도에 국가공인 펜글씨 자격증을 따고 나서 펜글씨를 쓰다가 한동안 펜글씨를 쓰지를 않았어요. 그러다 얼마 전에 오랜만에 만년필을 다시 꺼내서 펜글씨를 썼더니 만년필 이 펜에 이 초기 글씨를 쓸 때 종이랑 닿으면은 사각사각 하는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제 강사명을 사각사각이라고 지었고요. 제가 이제 병원에서 임상병리사로 근무를 하면서 제가 또 청각사라는 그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요. 저희 귀 검사하는 거 있죠. 예. 그래서 그 청각 쪽에서는 이제 소음의 종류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안 좋은 소음을 이제 적색 소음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저희 마음에 안정을 주거나 오히려 더 좋은 쪽에 있는 소음을 백색 소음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사각사각 소리는 백색 소음에 해당돼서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오히려 적색 소음 같은 거 이제 마음을 좀 스트레스를 주고 그런 거로 나눠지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랜만에 이 만년필을 쓰다 보니까 사각사각 소리가 너무 좋아서 다시 이제 펜글씨를 써야 되겠다 하면서 이제 네오스마트펜에서 이런 좋은 기회가 생겨서 이제 강의 주제를 5주 연습으로 국가공인 펜글씨 자격증 취득하기라는 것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5주 동안 할 그 커리큘럼은 어떻게 되냐면요. 1주차에서 오늘은 오리엔테이션이에요. 그래서 펜글씨의 필요성, 시험 안내, 그 다음 자격증을 취득하고서 이 자격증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등을 알려드릴 거고요. 2주차에는 저희 한글 연습을 할 건데요. 한글도 이제 정자체가 있고 그 다음에 흘림체가 있습니다. 이거를 2주차에 연습을 할 거고요. 3주차에는 한문을 연습할 거예요. 그래서 한문은 가로쓰기, 세로쓰기에서 해서랑 행서를 연습을 할 거고요. 4주차에는 영어랑 숫자를 연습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5주차에는 마지막 기출문제 연습하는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1주차 오늘 오리엔테이션에서 펜글씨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맥북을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애플워치를 쓰고, 요즘 정보통신이나 과학기술의 발달로 웬만한 게 다 전자기기를 사용해서 쓰잖아요. 물론 이 네오스마트펜 같은 경우도 전자기기를 이용한 건데, 하지만 아직까지 모든 게 다 전자기기로 이루어졌다고 하더라도요, 아직까지도 글씨를 써야 되는 거는 아직까지도 여러 군데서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네오 스마트펜 같은 경우는 글씨도 쓰지만 그 다음에 과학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paperless, 종이가 필요 없게끔 하는 두 가지를 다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제 이 네오 스마트펜을 이용해서 펜글씨가 왜 필요하냐라고 하면은 제 이제 관점에서 보면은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성격이 되게 좀 급했어요. 근데 이렇게 펜글씨 연습을 하면서 글자를 한자 한자 집중해서 쓰다 보니까 이제 마음이 많이 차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성격을 좀 차분하게 바꿀 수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사람과 사람이 대화를 할 때는 외모를 보고서 이 사람의 뭐 호감이나 이런 이미지 같은 게 형성이 되지만 우리가 서면으로 만나지 않고 서면으로 일 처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 사람의 얼굴을 보지 못했으니까 글씨를 보고서 이 사람의 이미지나 이 사람의 그 첫인상 같은 거를 글씨로 이제 느끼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글씨를 아무래도 잘 쓰게 되면은 이 사람한테 비대면일 때 어떠한 호감을 줄 수 있고요. 그의 대표적인 걸로 이제 저 같은 경우도 매년 자격증 시험을 보는데요. 국가 자격증 시험 중에서 여러 가지는 2차 시험의 서술형으로 돼요. 그래서 교수님 같은 경우는 이제 몇백 장, 몇만 장의 이제 시험을 채점하다 보면은 똑같은 시험지에서 글씨가 못 쓴 사람보다는 글씨가 더 잘 쓴 사람한테 아무래도 호감이 갈 거고, 그런 사람들한테 점수를 좀 더 잘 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이렇게 펜글씨 공부를 하면서 성격을 차분하게 바꾸거나 아니면은 국가시험 같은 걸 준비한다고 하면은 2차 시험 서술형에서 글씨를 잘 쓰는 걸로 인해서 조금 더 성적을 남들보다 조금 더 받을 수 있게끔 하거나, 마지막으로 글씨 열심을 통해서 요즘 우리 스펙 관리라고 하잖아요. 예, 펜글씨 자격증 하나 취득하는 걸로 인해서 우리 자격증 하나 더 이력서에 쓸 수 있게끔 그러한 이점을 가질 수 있는 한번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글씨를 잘 쓰려면 아름다운 글씨는 아름다운 마음에서라는 말이 있듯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예, 첫 번째는 바른 마음가짐이라고 해서 모든 잡념을 버리고 바른 마음가짐으로 집중시켜서 쓰도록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바른 자세, 몸가짐이라고 해서 바른 자세라 하여 너무 긴장된 자세를 취하지 말고 몸이 책상에 닿지 않도록 허리를 편 후 자연스러운 자세로 고개를 너무 숙이지 않는 겁니다. 세 번째는 바른 집필이라고 해서 펜 쥐는 법이고요. 펜대 끝에서 약 1cm 위를 올려 잡고 손가락 끝에 너무 힘을 주지 않으며 펜대는 지면에서 50도에서 60도 정도를 유지하는 걸로 세 가지의 자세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많이 써봐야 되고 많이 보아야 되고 그 다음에 많이 듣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내가 많이 쓰면서 연습을 해야지 실력이 늘 거고요. 또 잘 쓴 글씨들을 많이 봐야지만 그거를 보고서 나도 따라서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많은 이런 강의나 이런 거를 많이 들으면서 항상 글씨를 쓸 때 그 중요성을, 방법 같은 거를 잘 기억하면서 쓰는 게 좋습니다. 시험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인터넷에 그 대한글씨 검정 교육회라고 있습니다. 그걸 검색해 보시면은 그 안에 이제 시험 제도가 나오는데요. 이 자격증 같은 경우는 이제 매년 2월, 4월, 6월, 8월, 10월, 12월 한 두 달마다 둘째 주 금토일 중에 이제 시험을 실시를 해요. 그래서 이제 급수는 1급부터 9급까지 있는데 1, 2, 3급이 이제 상급, 그 다음에 중급이라고 해서 4, 5, 6급, 초급이라고 해서 7, 8, 9급이 있습니다. 근데 1, 2, 3급, 상급인 1, 2, 3급만 국가공인 자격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최종 목표는 1, 2, 3급 중에 하나인 상급을 따서 국가공인 자격증을 취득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자격증을 취득하고 나서 1, 2, 3급 중에 예를 들어서 상급을 취급한 사람은 2급을 볼 수 있고요. 2급을 취급한 사람은 1급을 볼 수 있어요. 근데 1급이나 2급을 갖고 있으면은 경필 지도사라고 해서 펜글씨를 가르칠 수 있는 지도사 자격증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취득하시게 되면은 요즘 각 초등학교에 그 방과후 교실이 잘 돼 있잖아요. 거기서 방과후 수업으로 펜글씨를 가르치는 그러한 또 취업의 문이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서 좀 더 노력을 하시면은 하나의 잡으로 방과후 수업에서 펜글씨 지도사로서 아이들한테 펜글씨를 가르칠 수 있는 또 하나의 자격증 활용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급 같은 경우는 시험 응시료가 4만 원이고요. 중급은 3만 원, 초급은 2만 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랑 이제 5주 동안 준비를 하면서 일단 우리의 목표는 상급을 따기 위한 게 목표고요. 근데 사람마다 이제 기본적으로 내가 지금 글씨를 좀 잘 쓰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글씨를 좀 못 쓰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마다 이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글씨를 못 쓰는 사람은 바로 상급으로 도전을 하기에는 힘들겠죠. 1, 2, 3급을 따기가. 그런 사람들은 이제 중급을 따고 상급으로 가던가 하시고, 나는 기본적으로 글씨를 좀 잘 쓴다, 그런 분들은 바로 상급을 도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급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있냐면요. 제가 간단하게 그 시험에 보여드리자면은 이게 상급 기출문제예요. 이게 상급 기출문제인데 제가 이거는 다시 이쪽에다 올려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이 상급 기출문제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러면 첫 번째 이제 저희가 2주차에 한글에 대해서 정자체 배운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1번 문제 같은 경우는 다음에 정자체를 쓰시오 해서 이렇게 6문제가 있고 이게 100점이 10점인 거고요. 그 다음 2번 같은 경우는 다음 글을 1, 2번은 정자체, 3, 4번은 흘림체로 쓰시오 해서 한글에 대해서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역시 2주차 때 배우는 걸로 해서 연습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다음 문장을 정자체나 흘림체로 안 맞게 쓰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한글하고 한자가 혼용이 돼서 가로쓰기로 돼 있죠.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2주차에 한자를 배우지만 3주차에 또 한문을 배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2주차, 3주차에 배웠던 걸로 연습을 해서 이거를 이제 커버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 4번을 보시면은 보기를 참고하여 숫자와 한자를 쓰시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저희 3주차에 한문, 4주차에는 영어랑 숫자를 쓰니까 4주차를 배우게 되면은 이 4번 문제 역시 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5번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세로로 쓴 문장을 옮겨 쓰시오 해서 돼 있어요. 시체는 자유라고 해서. 그래서 이거 한글 세로 쓰기잖아요. 그래서 2주차 때 배웠던 걸로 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6번 같은 경우 다음 한자를 해서 정자체로 쓰시오 해서 돼 있잖아요. 그래서 한자는 저희가 3주차 때 배우기로 했으니까 이 3주차 때 배우는 걸로 해서 커버를 하면 되고요. 그 다음 7번 같은 경우는 한글이랑 영어가 돼 있네요. 그래서 한글을 2주차 때 배울 거고 영어는 4주차 때 배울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7번도 쓰시면 되고, 그러면 이 총점이 10점, 10점, 20점, 20점, 10점, 20점, 10점에서 총 100점이에요. 그래서 100점 중에서 저희가 이제 몇 점 이상을 맞으면은 이제 그 급수의 점수에 따라 이제 상급, 중급, 하급 해갖고서 점수를 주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5주 동안 연습을 해서 마지막 5주차에는 기출문제 연습하기를 할 거라서 이거 지금 보이는 이 기출문제를 가지고서 마지막 주차 5주차에는 연습하는 걸로 할 거예요. 그러면 과연 어느 정도를 쓰면 우리가 상급, 중급, 하급을 받는지는 그 펜글씨 급수별 능력 기준 예시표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게 펜글씨 급수별 능력 기준 예시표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글씨가 지금 여기서 1급부터 9급 중에 어느 곳에 해당하는지를 먼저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현재 내 위치가 어디고, 그 다음에 내가 1급, 2급, 3급을 따려면 어느 정도 연습을 해야 되는지를 이제 판단을 먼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저랑 이제 연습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5주라는 거는 제가 기본적으로 각각의 챕터를 한 주차씩 잡아놔서 이제 5주라는 시간을 잡아놓은 거고요. 만약에 글씨를 내가 기본적으로 잘 쓰신다 하면은 시간이 더 적게 걸릴 거고요. 내가 글씨를 만약에 못 쓴다 하면은 5주보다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겠죠. 예, 그거는 딱 정해진 건 아니니까 일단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글씨를 이 중에서 해당하는 걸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상급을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기 보시면은 상급에서 해서혼용, 흘림행서, 세로 흘림 이 정도를 쓰는 게 이제 상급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은 이 아까 기출문제를 통해서 내 글씨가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을 하시고, 우리가 5주 동안 이제 연습을 하면서 이 1, 2, 상급 이 안에 들어가는 글씨를 쓸 수 있게끔 저희가 노력을 열심히 해서 연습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시험은 제가 기억하기로 이제 한 이런 문제집을 주면은 펜을 하나 가져가서 40분 동안 그냥 쓰고서 그걸 제출하고 나왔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지막 우리 5주차 때 기출문제 연습하는 거를 40분 동안 안에 잘 쓸 수 있게끔 한번 저랑 5주 동안 열심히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부터 수업을 하기 전에 이제 준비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요즘에 이걸 시중에서 또 펜글씨 자격증 따려고 따로 책을 사시게 되면 또 몇만 원 돈이 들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네오 스마트 펜을 이용하면은 따로 종이도 많이 들지도 않고 따로 책값이 들지 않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앞으로 이제 5주 동안 이렇게 그 펜글씨 검정교육회에서 나온 이러한 자료들이 있어요. 글씨 연습 자료들이. 이러한 자료들을 제가 갖고서 이제 여러분들이랑 연습을 할 건데, 그 전에 우리가 이제 가장 처음 먼저 연습을 해야 될 거는 가나다라 마바사 이런 한글을 먼저 쓰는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엑셀을 통해서 이제 글씨를 연습할 수 있는 폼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네오 스마트펜에서 주시는 이제 이 엔코드 A4 용지 있죠? 이 엔코드 A4 용지를 통해서 엑셀로 해서 이렇게 글자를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한 글자 한 글자씩 쓸 수 있게끔. 그러면 우리는 네오 스마트펜으로 쓰고 또 다시 뭐 저장을 했다가 또 다시 쓰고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그러니까 따로 종이가 안 들겠죠. 그래서 이거는 저는 엑셀로 만들었고요. 엑셀로 만들어서 한 행의 넓이는 4cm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 행의 높이는 26으로 했어요. 26 아니면 27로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행 하나당 4, 4 하면은 두 칸이니까 8이겠죠. 그 다음에 27, 27 하면 54 정도 되죠. 이렇게 해서 겉에 테두리는 진한 테두리로 하고 가운데는 점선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시간까지 엑셀로 이렇게 폼을 하나 만드셔서, 그래서 A4 네오 스마트 N 코드 A4 그거를 이용해서 여기다 글씨를 쓰는 거를 연습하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 2주차 때는 수업에 들어오시기 전에 미리 이 폼을 만들어서 준비해 갖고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가 연습이 되면은 이제 각각의 우리 주차에 맞게끔 제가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교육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5주 동안 한번 열심히 해갖고 국가공인 펜글씨 자격증도 따고, 또 거기서 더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경폐지도사 1, 2급을 따서 경폐지도사를 따서 방과 후 선생님들 하나의 직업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하고 하면서 좋은 시간 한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엑셀로 해서 제가 한글 연습하는 거를 뽑아봤잖아요. 여기다가 한번 글씨를 가나다라 마바사를 순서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글씨는 여러분들이 좀 잘 보이게끔 제가 파란색으로 설정을 할게요. 파란색으로 설정을 하고 파란색. 그 다음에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걸 미리 준비해 놓은 거에다가 점이 생기는 위치를 잘 맞춰서 가, 나, 다. 아직 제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이 펜 사용하는 게 조금 어색하긴 하네요. 가, 마, 바, 사.
아, 자, 차, 가, 타, 타. 이런 식으로, 예, 연습을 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이제 연습을 하면은 이거는 종이가 들 필요가 없잖아요. 밑에다 쓰시고 또 다시 우리가 저장한 다음에 다시 새 용지에다가 또 다시 쓰시고, 그러니까 몇만 원짜리 한글 펜글씨 교재를 따로 살 필요 없이 우리는 이걸로 해서 연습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수시로 연습을 하면서 글씨의 익숙함을 좀 느끼시는 게 좋고요. 저 같은 경우도 좀 죄송한 게 이게 아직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이 네오 스마트펜이 글씨를 쓰는데 좀 제가 만족할 정도로 글씨를 잘 쓰지는 못했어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이랑 5주 동안 시간을 하면서 저도 이거를 이제 익숙하게 쓰다 보면은 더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시험 때는 당연히 적용될 수 없는 거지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 네오 스마트펜으로 이걸 쓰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쓰다가 혹시 만약에 쓰다가 이렇게 썼는데 막 이렇게 삐뚤어졌어. 그럼 우리는 바로 이거를 지우면 되잖아요. 지우고 다시 여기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쓸 수 있게끔. 그러니까 우리는 되게 좋은 지금 이걸로 펜글씨 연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종이를 따로 안 들이고 계속, 예, 이거 한 장만 가지고서 계속 지웠다 다시 쓰고 또 다 모든 거 채워서 다 쓰시면은 다시 새로운 그 서식을 가져와서 다시 새로 처음부터 쓰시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일단은 다음 시간부터 이제 진도를 나갈 건데, 우선은 여러분들은 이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엑셀 파일로 위에 행은 4, 4, 그 다음에 27, 27 해서 이 폼을 만든 다음에 이걸로 해서 가나다라 마바사를 계속, 예, 열심히 연습을 하신 다음에 다음 주 2주차 때 우리 만나서 이제 단어 문장으로 된 거를 한글 정자를 연습하고 흘림체를 연습하는 이런 식으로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해서 일단은 어떻게 그 진도가 나가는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예.
앞으로 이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펜글씨 국가공인 자격증 5주 동안 취득하는 거에 대해서 간단한 오리엔테이션을 했고요. 그 다음 주에 이제 한글 정자체랑 흘림체 연습하는 시간에 다시 만나기로 해요. 그러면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오리엔테이션 설명한 강사 사각사각이라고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